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예, 하스쿠바나, 예, 하스쿠바나 four zero turn입니다. 예, 뭐 거의 새 거예요. 예, 이십 horsepower, 그 다음에 사십육 인치. 예, 뭐 그, 그 아는 분께서 그 몇 분, 몇 번 깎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못 깎고, 예, 이제 사람을 써서 이제 집에서 깎는 모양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시동이 안 걸려요. 예, 시동이 안 걸리는데 일단 그 배터리가, 예, 배터리가, 어, 일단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어, 여기 이게 배터리 차저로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예, 한 여섯 시간 동안, 예, 배터리를, 배터리를 차지했어요. 예, 차지를 했는데, 예, 한번 걸어 볼게요. 예, 그, 어, 이럴 때는, 어, 첫 번째 확인하는 게 있어요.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게 전기 문제인지 됐다 안 됐다. 어떤 때는 뭐 걸릴 동 하다가 안 걸리고 전기 문제인지 가스 문제인지 이걸 확인해야 되거든요. 예. 어, 요거, 예, 전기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해야 되고, 여기 스타팅 푸 이거 하고, 예, 일단은 그, 일단 이렇게 해서 내릴게요. 이게 펌프예요, 펌프. 가스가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확인하는 거예요. 네. 어, 기름이 축축축 나오는 거 보면, 어, 김이 나오는 거 보면, 예, 에, 일단 펌프까지는 돼요. 가스에서. 예, 그래서 그러면 일단 그 제가 이게 뭐냐면, 예, 스파크 플러그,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펌, 이게 피스톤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 예, 요거 하나, 하나는 어, 스파크 플러그에 끼고, 예, 하나는 여기에 끼고. 그럼 이제 이게 여기에 전기가 오나 안 오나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 불꽃이 칙칙칙 뛰나 안 뛰나. 예. 전기까지 오는 거예요. 예, 전기까지 오고, 이게 보면, 예, 지금 기름은 펌프, 펌프까지 왔어요. 이게 가스 탱크에서 어, 연료 지, 가스 라인 타서 펌프, 이게 펌프거든요. 펌프에서 카브레터까지 갑니다. 그리고 전기는 어, 이 코일에서, 이 안에 코일 있거든요. 이 안에 코일에서 전기가 나와서 이 전기가 튀겨서 저 안에 피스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근데 분명히 전기가 바짝바짝 왔어요. 예. 그러면 전기 문제도 아닙니다. 일단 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엔진 스타트 할 때 뿌리는 거예요. 겨울에 시동 안 걸릴 때. 예. 어, 이렇게 하면 이거를 뿌렸을 때 시동이 걸리거든요. 예. 오, 씨.
어, 요런 상태면 어, 전기 문제가 아니고, 예, 요거 안에, 예, 요거 안에 카브레다가 아, 한, 아, 한 이 년 동안, 한 이 년 동안 그 시동을 걸지 않아서 그 안에 그 부패물이 껴가지고 나쁜 게 껴가지고 그 카브레다가 막힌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걸 클린해서 하면 가스가 들어가서 이제 시동이 걸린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런 문제, 예, 이제 잔디기기나 어떤 차, 뭐 종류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시동이 안 걸리면, 왜 가솔린 엔진은 전기 아니면 연료 문제. 예, 근데 지금 뭐 여-, 연료까지 지금 펌프에서 왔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전기선 연결해 가지고 하니까 전기 튀었죠. 그 다음에 시동이 그래도 시동이 안 걸려서 여기다가 어, 스타팅 퓨얼을 뿌리니까 시동이 걸렸어요. 그 뜻은 뭐냐면 카브레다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걸 뜯어 제껴서 카브레다를 갖다가 갈면 되는 겁니다. 카브레다를 클린하면 돼요. 예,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또 뭐, 예, 잔디기계, 예, 요거 카브레다 문제입니다. 요거, 예, 클린해서 하면 시동 잘, 잘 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워낙 안 썼기 때문에, 워낙 안 썼기 때문에 그, 어, 전기도 많이, 저, 저, 기름도 많이 쳐야 될 거, 그리스도 많이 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래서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예, 워싱턴 시골이었습니다.